성매매 알고 보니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어떠할까요? 큰일 났습니다. 절대 주의하시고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유롭게 하변 하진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저희가 최근에 많이 들어온 상담 중에 자신이 뭐 트위터나 뭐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성매매를 했다. 근데 나와서 알고 보니까 이제 미성년자였다. 그래가지고 뭐 관계를 하거나 뭐 간단한 터치를 하고 말았는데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경우는 좀 큰일 난 겁니다. 지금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성매매 같은 경우는 이제 성매매 특별법에서 이제 규정을 해서 처벌을 하고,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도의 이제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이랑 그 다음에 아동복지법 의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왔는데 이게 미성년자였다, 어, 근데도 알고 나서도 뭔가 더 했다 이러면 아주 신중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하고 났는데 알고 보니까 미성년자였다 이러면은 방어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미성년자 경우에는 상대가 십육 세 미만이라면 아무 대가 없이, 그리고 상대방이 막 백 퍼센트 동의하고 각서 쓰고 뭐 별짓을 다 해도 의제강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십육 세 미만자에 대해서는 절대 성관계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핵심은 내가 이 사람이 십육 세 미만인지를 알았어야 돼요. 알았거나 저 사람이 표시해가지고 내가 알 수 있었거나, 그 경우에는 인정이 되고, 만약에 저 사람이 나한테 뭐 민증을 위조했고 완전 성인처럼 생겼고 정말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십육 세 미만이었다 이러면은 또 이제 그 의제강간에 고의가 없다고 봐서 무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육 세 미만인 경우에는 티가 안 나기가 좀 어렵죠. 조금이라도 앳돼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십육 세 미만일 것 같아 보이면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렇다면 이제 십육 세 미만이 아닌 경우에를 또 생각을 해보자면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에 해당합니다. 제팔 조의 이에 해당하는데 십구 세 이상의 사람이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의 아동청소년에게 궁박한 상태를 이용해서 아동청소년을 간음하거나 또 아동청소년에게 추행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형이 셉니다. 일 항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고, 이 항 같은 경우는 십 년 이하 징역 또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 뭐 만났는데 뭐 예를 들어 좀 키스를 했어, 뭐 예를 들어 용돈을 주겠다고 하고 그랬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게 미성년자였다. 그러면 거기서 바로 행위를 중단하고 이제 더는 하지 않으셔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나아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미성년자에 대한 인식의 고의가 인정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바로 엄한 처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구속 구공판을 많이 해서 검사가 징역 이 년에서 삼 년을 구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초반부터 이제 내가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는 없었다, 또는 미필적 고의는 인정되더라도 이게 좀 애매한 경우, 처음에는 이 사람이 미성년자 아닌 줄 알았는데 그 순간적으로 우발적으로 너무 흥분한 가운데 이제 실수를 했다는 측면, 그리고 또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이제 뭐 피해자로 보기 때문에 음, 합의 시도를 해서 최대한 양형사유를 튼튼히 갖춰야 잘하면 벌금, 아니면은 이제 보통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많이 선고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 미성년자인 걸 알았냐 몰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미성년자인 줄 알았다고 하면 이제 큰 문제가 시작된다. 근데 몰랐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알 수 있었는 가능성조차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좀 너무 어려 보인다거나, 그래서 어려 보이면 보통 너 몇 살이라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확인하지 않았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미필적 고의가 인정이 되고요. 적극적으로 미성년자가 내가 성인이라고 하고 성인 같아 보이고 뭐 민증을 좀 위조한 캡처를 보여준다거나 이렇게 적극적으로 속였을 경우에는 무죄도 가능하다.
돈을 지불하지 않고 그냥 선물 등을 준다거나 밥을 사는 등으로 성관계를 하게 된 경우도 성매매로 처벌이 가능한가요?
네, 이게 이제 성매매 대가성 부분인데, 이게 대가를 돈을 이렇게 딱 주는 경우에는 간단하죠. 하지만 돈 대신에 뭐 맛있는 걸 사준다거나 선물을 준다거나 이러면은 이성 간에 내가 밥을 사주고 선물 주는 거랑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어, 하지만 우리 법은 선물이나 밥 등이 성매매랑 인과관계가 어느 정도 인정돼 보인다면 그것도 성매매의 대가로 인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돈을 안 주고 뭐 문화상품권을 주면 되지 않나, 뭐 선물을 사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쉽게 생각하실 일은 아니에요. 그거에 따라서 단순히 둘 사이의 우호적인 관계인지 아니면은 이게 성매매와 직접적인 대가인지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포괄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
나가보니 미성년자였는데 이런 경우에 아청성매매 미수범으로도 처벌 가능한가요?
음. 네, 그렇죠. 아청성매매 같은 경우는 성매매 미수죄가 존재합니다. 우리가 성인 대상 성매매는 성매매 미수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건사기 이 영상에서도 보듯이 우리가 고소, 어, 사기 피해를 입은 경우는 고소를 할 수 있는데, 아동 청소년 대상에서는 성매매 미수도 굉장히 엄하게 처벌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나가기 전에 얘가 성매매를 하는 미성년자인 걸 알았거나 아니면 그냥 미성년자한테 제안만 해도 아청 성매매 미수가 돼서 벌금형이나 아니면 징역형 집행유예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미성년자를 알았는지 몰랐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냥 성매매를 하려고 나갔는데 마침 보니까 얘가 미성년자다. 그러면 거기서 만약에 딱 스탑을 했다면 아청 성매매 미수는 아닐 수 있죠. 그래서 아청 성매매는 성매매 미수죄도 존재한다. 또 반대로 아청 성매매 알선죄가 있어서요. 만약에 어떤 사람한테 뭐 디엠을 보내는 게 아니라 본인이 저랑 언제 조건 만남 하실 분이라고 이제 자기가 딱 올려버리는 순간 아청 성매매에 대해서는 또 성매매 알선죄가 되거든요. 그런 것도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일반 성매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리면은 알선죄가 되니까 성매매 하려는 사람한테 연락을 하셔도 안 되고 어, 성매매 내용을 올리셔도 안 됩니다. 어쨌든 성매매는 불법이기 때문에 또 근절을 위해서 그런 것도 하지 말고, 성매매 알고보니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어떡할까요? 큰일 났습니다. 절대 주의하시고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